2026년형 챌린저 2 전차는 영국 육군의 전차 전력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최신형 주력 전차입니다. 이번 개량형 모델은 기존 챌린저 2를 대폭 업그레이드하여 방호력과 화력, 전자장비 성능까지 현대전 양상에 완벽히 대응할 수 있도록 재설계되었습니다. 전장의 생존성과 정확한 타격 능력을 최우선에 둔 이 전차는 나토 기준을 충족하며 향후 수년간 유럽의 육군 전력에서 중요한 전략 자산으로 자리 잡을 예정입니다. 우선 동력 계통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챌린저 2는 새롭게 개량된 MTU 883 VOE 디젤 엔진을 채택하였습니다. 이 엔진은 약 1,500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자동 변속 시스템과 결합되어 빠른 가속과 높은 기동성을 보장합니다. 최대 속도는 도로에서 약 70km/h, 오프로드에서는 50km/h 수준이며 복합 지형에서도 민첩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정지 상태에서 급격한 회전이나 방향 전환도 가능해 전술적인 기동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무장 부분에서는 영국제 120mm 강선포 대신 나토 호환성을 고려한 독일제 120mm 활강포를 채택하였으며 최신형 APFSDS-T 및 다기능 탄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포는 포탑 안정화 시스템과 연동되어 주행 중에도 높은 명중률을 보여주며 최대 사거리는 약 4,000m 이상입니다. 보조 무장으로는 동축 7.62mm 기관총과 원격 조종식 10.7mm 기관총 포탑이 탑재되어 근거리 보병 위협과 드론 대응이 용이합니다. 방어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기존의 챌린저 2에 비해 복합 장갑 구조가 개량되었으며 첨단 능동 방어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특히 hard kill 시스템은 접근하는 미사일이나 로켓을 요격할 수 있으며 soft kill 시스템은 적의 유도 무기를 교란하여 생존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차량 하부에는 강화된 지뢰 방호 구조가 적용되어 도시 전투나 비대칭 전장에서의 생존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전자장비는 디지털 전투 관리 시스템과 완전히 통합되어 실시간 정보 공유와 전장 가시성을 극대화합니다. 전차장은 360도 파노라마 시야 시스템을 통해 주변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열영상 장비와 야간 투시 기능이 장착되어 주야간 전투 능력이 매우 우수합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은 AI 기반 자동 표적 식별 및 추적 기능이 탑재되어 있으며 다양한 센서를 통해 환경을 분석하고 포탄 종류에 따라 최적의 타격 조건을 계산합니다. 승무원 편의성 또한 고려되어 내부 설계가 개선되었습니다. 진동 방지 시트와 온도 자동 조절 시스템, 장시간 작전 시 승무원의 피로도를 줄여주는 인체공학적 배치가 특징입니다.
최신 통신 시스템은 다른 차량 및 지휘소와의 완벽한 연결을 보장하며 전술 네트워크와 연동되어 부대 간의 연계 작전이 원활히 이루어집니다. 2026 챌린저 2는 실제 전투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검증된 성능을 보여주며 국제 방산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영국을 비롯한 유럽 연합 국가들뿐 아니라 중동 및 아시아 국가들에서도 도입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으며 최신 버전은 수출형 맞춤 옵션도 제공되어 다양한 운영 조건에 대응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종합해 볼 때 2026 챌린저 D 전차는 단순한 무기를 넘어서 미래형 전장의 생존성과 전술 능력을 결정짓는 핵심 시스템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방어력, 기동성, 화력, 지휘 통제 능력 모든 면에서 현대적 요구 조건을 충족하고 있으며 새로운 전장 기준을 설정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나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에우토바이브 다이어리즈는 최신 자동차, 군용 장비, 모빌리티 기술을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전문 리뷰 채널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스펙 나열을 넘어서 기술의 진화, 설계 철학, 실제 성능을 중심으로 콘텐츠를 구성하며 전 세계 모빌리티 혁신을 여러분께 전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흥미롭고 깊이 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